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2월 3일 오늘의 말씀은 호세아 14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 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12월 3일 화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자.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에게 선민의 자리로 돌아올 것을 호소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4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회복자이십니다.
호세아의 호소와 같이 이스라엘이 죄악의 길을 떠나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한 진노를 거두고 이슬처럼 내려 양분이 되겠다고 하십니다. 이러한 보살핌을 받는다면 이스라엘은 백합화와 같이 아름다워지고 백향목과 같이 견고해지며 감람나무 가지처럼 풍성해지고 포도나무 꽃처럼 번성하여 다시는 우상을 찾을 필요를 느끼지 않게 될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이슬 같은 은혜를 머금은 꽃이 되어 그들의 그 향기가 온 땅에 퍼질 것입니다. 뿌리 뽑힌 나무처럼 되었더라도 회복 불능의 진단을 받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신다면 그 하나님의 회복하심은 부분적이거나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전인적 치유를 통해 우리 모두를 완전히 소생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우상숭배를 비롯한 각종 죄악으로 물든 이스라엘을 향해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촉구한 호세아 선지자는 그 구체적인 방법으로 말씀을 가지고 돌아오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구하는 것은 제물이 될 짐승이 아니라 오직 말씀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천천의 숫양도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에 대한 경청과 순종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려는 사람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갖추고 돌아가야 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말씀은 실천되어야 합니다. 호세아는 자신의 예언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음을 간접적으로 알리며 예언을 종결합니다. 호세아에 따르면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은 여호와의 정직한 도를 실천하는 길로 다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의 감동을 얻었다고 해도 이를 실천하지 않는다면 죽은 믿음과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말씀들이 구체적인 실천으로 나타날 때 비로소 생명의 말씀으로 그 진가가 발휘됩니다. 내가 묵상한 말씀은 내 삶에서 생명의 말씀으로 약동하고 있는지 우리 모두 스스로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간절하게 요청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고, 여호와께 다시 무릎 꿇고 나아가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선택받은 선민의 그 백성으로서의 삶을 다시 살아가자고 그렇게 호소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간절함에 응답하시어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겠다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겠다고, 나의 진노가 이제 그들에게 떠났다라고 말씀하시며 그들에게 다시 회복을 약속하여 주십니다. 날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사는 우리들이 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우리에게 주시는 큰 복인 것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으로 돌아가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감동적으로 우리 가운데 그냥 숨겨져 있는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이 그 말씀을 실천하며 나아가 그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이 땅 가운데 펼쳐지는데 사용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